좋은 사람 아니면 매력적인 사람 둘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어느 쪽이 더 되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어떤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하고 또 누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할까요? 신경 끄기의 기술은 읽어보시진 않았어도 제목은 많이 들어보셨죠? 책이 나온 진 몇 년 됐지만 엄청난 베스트셀러였는데요. 전 아직 안 읽어봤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이 책을 쓴 마크 맨슨이라는 저자가 한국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영상 제목이 I traveled to the most depressed country in the world. 세계에서 제일 우울한 나라를 다녀왔습니다. 인데 이 영상이 지상파 뉴스에도 소개됐더라고요. 영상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한국은 경제, 과학기술, 문화 전부 엄청 빠르게 발전한 곳인데 동시에 불안, 우울, 자살률 같은 지표가 높아서 그 이유를 추적해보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 때문에 집단주의도 강하고 또 서울의 인구 절반이 부대 끼고 살잖아요. 그래서인지 어릴 때부터 혼자 튀지 말고 학교에서도 하라는 대로 하고 커서도 조직에 잘 적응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어딜 가든 대세를 따르고 혼자 딴 생각이나 튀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압박을 거의 평생 동안 경험하는 거죠. 또 경쟁도 엄청 치열하죠. 유치원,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까지 거의 8, 9년이라는 진짜 긴 시간을 공부, 입시 압박을 버티면서 10대를 보내잖아요. 남다른 철학을 가진 부모님이 아닌 이상 대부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본인 목표와 부모님 성에 차는 대학에 들어가면 또 거기서부터 더 큰 스케일의 경쟁이 시작되죠. 이제는 그래도 조금씩 사회적으로 다양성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고 또 학교 공부 잘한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어느 정도는 정설로 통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전히 어딜 가나 경쟁, 집단주의, 비교의식에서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 경쟁이라는 것도 어떤 집단에서 인정하는 하나의 가치, 한 가지 기준으로 개인을 평가하고 줄 세운다는 점에서 집단주의가 심한 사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절대로 집단에서 소외되면 안 되고 내 진짜 생각, 감정은 최대한 드러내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분위기가 일본도 비슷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책은 사람과 돈이 따르는 센스 있는 3초 표현인데요. 일본인 저자가 쓴 책입니다. 저자는 피아노를 전공했는데 경제적 여건 때문에 전공을 뒤로 하고 영업직에 뛰어들게 됐고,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사원부터 시작해서 영업왕이 되기까지 직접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습득한 처세와 대화법을 나누고 싶어서 이 책을 썼다고 설명하고요. 항상 남의 말에 동조해야 하고 유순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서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그만큼 우리 자신을 존중하고 표현하자는 게 이 책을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그래야 성숙하고 진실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거고요. 아까 좋은 사람, 매력적인 사람 중에 어느 쪽이 더 되고 싶은지 질문 드렸죠. 좋은 사람과 매력적인 사람의 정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책에서는 이렇게 구분합니다. 좋은 사람은 늘 상대에게 맞춰줍니다. 자기 주장을 하기보다는 동조하고 공감해주는 사람, 유순한 사람. 그래서 어쩌면 다루기 쉽고 만만한 사람이요. 반대로 매력적인 사람은 상대를 무시하지도 본인 생각을 숨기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상대를 존중하면서 그만큼 똑같이 자기 자신도 존중하는 사람이요. 좋은 사람이랑 매력적인 사람을 이런 뜻으로 나눈다면 당연히 우린 다 매력적인 사람이 더 되고 싶겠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좋은 사람보다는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일본도 문화적으로 우리랑 비슷한 면이 있다 보니 그만큼 이 책도 우리랑 너무 동떨어지지 않은 현실적인 노하우를 알려주는 점이 좋았습니다. 당장 직장 생활하고 사회생활 해야 하는데 갑자기 시원하게 할 말 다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건 어딜 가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무례하지 않고 정중하면서도 나답게 표현하고 사는 방법, 그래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우선 누구보다 스스로 자기 자신의 매력을 잘 아는 겁니다. 아마 나는 매력적인 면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꼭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막 치명적이고 대단한 뭔가 있어야만 매력적인 건 아닙니다. 남들과는 다른 점, 주변 사람들이랑 다르게 나한테만 있는 특징이 하나씩은 있잖아요.
바로 그게 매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나만의 경험, 나만의 관점이나 취향 같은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그 사람만의 매력이 되는 거죠. 사실 저는 웃기다는 말이 최고의 칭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같은 말에 웃을 수 있다는 건 이미 서로 많은 전제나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걸 되게 예리하고 재밌게 표현해서 옆에 있는 사람이 웃음을 터뜨리게 만드는 건 엄청난 능력입니다. 왜냐면 순발력, 센스, 관찰력, 표현력 이런 게 다 좋아야 제대로 웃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재밌는 분들을 좋아했고 지금도 서로를 웃길 수 있는 사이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웃길 수 있는 건 자기만의 관점과 생각이 있어야 가능한데요. 자기 생각이랑 감정을 뚜렷하게 잘 알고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실제로 살면서 만난 진짜 재밌는 분들은 예외 없이 그랬습니다. 그만큼 자기 생각에 대해 확신이 있고 그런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티가 나서 더 멋있게 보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말투와 목소리입니다. 저는 외모보다도 말투랑 목소리가 그 사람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특징이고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외모가 아무리 예쁘고 잘생긴 분이어도 막상 몇 마디 나눠보면 처음 이미지가 완전 깨질 때도 있죠. 반대로 외모는 그닥 인상적이지 않았는데 말투랑 목소리에서 남다른 에너지랑 기세가 느껴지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과 더 친해지고 싶으신가요? 저는 항상 두 번째, 목소리가 좋은 분들입니다. 말에 매력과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 혹시 쉐도잉으로 영어나 다른 언어 공부 해보셨나요? 저는 전공 때문에 수업 과제로 영어 뉴스 쉐도잉을 했었는데요. 이게 회화력을 기르는데 효율적인 방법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뉘는 것 같은데 발음이나 억양을 자연스럽게 하는 데는 확실히 엄청 효과가 있습니다. 단어의 발음뿐만 아니라 어떤 문장을 말하는 억양, 인토네이션, 말하는 호흡까지 비슷하게 따라하다 보면 그만큼 자연스러운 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꼭 외국어 공부가 아니라 우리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저자는 영업직으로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말투를 바꾸고 싶어서 동경하는 여성 경영인의 영상을 보면서 이런 쉐도잉을 했습니다.
매일 30분씩 영상의 말투를 똑같이 따라한 건데요. 딱 1년 동안 그렇게 했더니 실제로 말하기가 엄청 늘어서 사회자나 강사로도 일하게 됐다고 합니다. 평소에 목소리나 말투가 멋있고 닮고 싶다고 느꼈던 사람이 있으면 저자가 한 것처럼 매일 시간을 정해서 그 말투를 따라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목소리나 분위기가 비슷한 사람을 고르는 게 좋겠죠. 발성이나 발음, 말투는 연습으로 많이 바꿀 수 있는데 성대는 아무래도 타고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음역대를 억지로 낮추거나 높이는 건 성대에도 나쁘고 듣기에도 부자연스럽습니다. 뭐든 자연스러워야 매력으로 느껴지는 거잖아요. 만약 꼭 닮고 싶은 목소리가 있는데 음역대가 자기랑 많이 다르다면 그 사람의 발음이랑 억양, 말하는 속도 같은 특징만 따라하고 본인의 자연스러운 목소리를 쓰는 것도 책에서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좋은 사람보다 좋은 친구가 되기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모두에게 듣기 편하고 좋은 말만 하는 사람보다는 관계에 따라 필요한 만큼은 솔직할 수 있는 친구가 되자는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위계질서가 뚜렷한 회사 같은 데선 아무리 거지 같고 상식을 벗어난 일들의 연속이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내야 할 때가 많죠. 실제로 씩씩하게 목소리 내봐야 별 소득도 없이 괜히 눈밖에 나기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회사에선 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들어도 네, 고분고분한 사람이 되는 게 사실상 전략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누구한테든 공격받거나 미움을 살 확률도 줄어들겠죠. 물론 그래도 없는 말, 있는 말 다 만드는 희한한 사람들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방법은 회사처럼 형식적이고 말하자면 피상적인 관계에서만 도움이 됩니다. 더 가깝고 장기적으로 같이 가야 하는 관계라면 계속 자기 생각은 꾹꾹 눌러두고 무조건 맞춰주기만 할 수는 없죠. 그런 관계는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늘 참고 맞춰주기만 했던 상대가 있다면 앞으로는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크게 맞장구 쳐주지 않고 그냥 덤덤하게 그래? 아, 그렇구나. 그냥 짧게 반응하고 크게 관심이나 공감을 표시하지 않는 거예요. 좀 더 형식적인 관계에서는 자꾸 누가 공감을 강요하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저는 공감을 잘 못하는 편이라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아니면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그냥 담담하게 네 생각은 그렇구나 하고 그 얘기를 끝맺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반응에 서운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억지로 계속 가짜 공감을 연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딱 한 번이라도 이렇게 표현해두면 앞으로는 상대가 우리한테 무조건 공감을 요구할 수 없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거든요. 짧게 답하고 적당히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조건 당신 뜻대로 움직여주진 않을 거다라고 일종의 선언을 하는 겁니다. 맞춰주는 게 익숙한 분들일수록 이렇게 반응하는 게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우린 다 다른 사람이고 다른 생각을 하고 사는데 이걸 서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제대로 된 관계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부담감이 덜어지시려나요? 보통 솔직하게 자기 얘기를 못하는 게 상대를 배려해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진짜 이유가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배려한다는 이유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우리 생각을 부정당할까봐 아니면 틀릴까봐 걱정돼서 말을 못 꺼내는 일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속마음을 감추는 건 상대를 배려하기 때문이라기보다 우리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보다는 스스로를 잘 알고 존중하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사실 나를 잘 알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정말 존중할 수 있고 그만큼 다른 사람도 존중할 수 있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 경험과 시행착오가 필요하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드문 거 아닐까요? 그래도 이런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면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첫째, 스스로를 안다. 남들과 다른 나만의 특징을 잘 알고 그걸 꾸준히 연마하는 겁니다. 진짜 재능은 좋아하는 것보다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라는 말도 있죠. 두 번째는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말투. 세 번째는 억지 공감을 연기하기보다 필요할 땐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책을 읽다가 유독 와닿은 구절이 있어서 읽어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라는 말을 들으면 대부분은 치유나 자기 수용을 떠올린다. 하지만 나를 소중히 여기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내가 가진 자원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서 진정으로 원하는 인생을 살라라고 생각한다.
현재의 자신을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미래의 자신을 생각하며 때로는 다정하게, 때로는 엄하게, 물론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자신을 채찍질하며 성장할 방법을 찾고 장단기적 관점에서 자신이 가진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는 것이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일이다. 자기를 아낀다는 건 단지 힘들고 아픈 데를 치유하는 힐링의 개념을 넘어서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나답게 사는 것이란 얘기겠죠?